대통령이 출석하면 외신에 대서특필 되겠죠. 국격도 떨어지겠죠. 그런데 국격은 지금 내란으로 인해서 이렇게 국격에 떨어뜨린 사람의 주범이 누굽니까? 지금 국제적으로 진짜 우리가 선진국 민주주의의 꽃을 피웠던 나라가 하루아침에 추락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죄를 반성은 못할 망정 지금 관저에 숨어서 저렇게 자기의 충성했던 경호처 직원들까지 다 범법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군에 헌신했던 이 많은 우리 군 지휘관들과 장병들을 범법자로 만들었습니다. 12.12 쿠데타 이후에 군이 불명예스럽게 군이 쿠데타하는 세력이다 이런 질타를 받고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군은 40여 년간 절치부심했습니다. 이제 겨우 국민의 신뢰를 받는 군이 됐는데 대통령이란 작자가 국군 통수권자가 내란을 일으키고 그것도 친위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내란 수괴입니다. 내란 수괴가 여기 안 나타나서 한다면은 이것이 무슨 국정조사입니까? 국정조사는 국민을 대표해서 국민들이 왜 내란을 일으켰는지를 제대로 진상을 조사하고 관련 처벌을 하고 앞으로는 다시 역사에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